네, 이번엔 삼 대 삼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감독팀은 로치, 솔, 시크릿, 코치팀은 국어, 엣지, 펀치. 이렇게 삼 대 삼이에요. 삼 대 삼이니만큼 조금 더 좀 더 집중하셔야 되고 더 누군가가 빛날 수도 있고 구멍이 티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네, 자 그래서 어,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노래 첫 음을 듣고 바로 맞추는 건데 구 판 오 선승제로 펼쳐지게 됩니다.
와. 예.
자, 그래서 감독팀, 코치팀으로 나눈 거죠. 자, 그래서 먼저 정답을 아시면 앞으로 나와서 정답하면서 바로 그 노래 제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거는 약간 순발력도 필요한 거죠. 구호를 좀 뭐 정해서 할까요? 뭐 어떻게? 어디 이러면서 그냥.
뭐 콩두 혹은 몬스터 뭐라든가 어떤 거.
예. 그러게요.
아, 저, 아 젊은이들. 아,
외치기 좀 빡센 것 같은데 <laughs> 젊은이들.
네, 괜찮, 괜찮아요? 젊은이들 괜찮아요? 아, 늙은이들.
아, 늙은이들. 아, 여기가 나이가 좀 많아요?
아니, 구멍이 좀 많긴 한데 <laughs> 나머지는 다 비슷하거든요.
네. 아, 네.
늙은이까지.
자, 그럼 본인 팀은 본인들이 알아서 이렇게 또 정하면 됩니다. 팀 구호.
그냥 콩두 몬스터로 할게요.
네, 그래요.
콩두 몬스터.
몬스터 콩두. 네, 그,
그래서 콩두 하면서 나오시고 몬스터 하면서 나오시면 돼요. 알겠죠? 외치시면서 나오셔야 돼요. 정확하게.
이거는 순발력입니다.
예.
자, 이제 현장 노래 준비됐으면 자 바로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나와주시면 다시 한번.
이거는 좀 익숙해요.
버즈 남자를 몰라.
아, 맞았어요.
진짜로요?
예.
아니, 어떻게 알아요? 그렇게 하면.
버즈가 또 저희 약간 어, 국어 선수가 저랑 비슷한 세대 저희가 <laughs> 약간 우리 버즈가 굉장히 우리 또 국민 가수 세대라서 딱 느낌, 예.
네.
모를 수가 없지 그런 얘기하는데 여기 모르는 사람 많을 수 있어요.
와.
예, 그게 세대.
자, 바로 일 번 정답을 맞춰버렸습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두 번째 노래도 한번 들어볼까요?
아. 예.
아이유의 좋은 날?
예.
정답!
아.
와우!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일 대 일. 자, 상황이고, 자, 세 번째 문제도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조금 올드한 가수예요.
예. 약간 나이대가 저랑 비슷해요. 제가 삼십육 세. 저랑 비슷해요.
약간 힌트 드리면 눈의 꽃. 예.
어.
박효신, 박효신의 야생화.
와.
정답!
확실히 나이 때 <laughs> 이게 경험이 이게 어, 예, 그렇죠.
<laughs> 연륜이 느껴져요.
예.
어, 이번, 이번 노래는 약간 좀 우리 영팀이 좀 유리할 수 있어요.
그렇죠.
몬스터팀. 자, 네 번째 노래 나와주세요.
트와이스의 티티?
예.
정답.
여기 뭐 다 근데 소유 선수랑 국어 선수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뭐 나머지 두 분 이번에 한 번만 쉬어볼까요?
나, 나머지 선수들은 예. 예, 그러게요.
네, 그래요. 한 번씩 쉬어보시고.
예.
예.
너무 이거 묻어만 가시려고 하니까 예.
완전 버스를 이렇게 타시면 안, 되, 안 됩니다.
예.
자,
알려주면 안 돼요, 옆에서 너무. 예.
네, 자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다섯 번째 노래 나와주세요.
오?
레드벨벳의 빨간 맛.
오호!
와.
<laughs> 완벽한 정답이었고요.
예.
자, 그럼 이제 긴장을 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그냥 다 같이 맞춰주세요. 자, 다음 문제 나와주세요. 밴드, 밴드. 자, 밴드. 아이유랑도 노래 불렀었고.
예, 뭔가 막 앵앵거리는 것 같고 뭔가 막.
자, 막, 예, 그냥 뭔가 앵앵거리는 느낌인데 노래 제목이 낯설 수도 있는데. 어.
몬스터. 혁오의 위잉위잉?
아, 예.
정답! 자, 이러면 이제 현재 몇 대 몇이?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국어 선수 빼고 <laughs> 하는 게 없어.
예. 아니, 두 명 일 대 삼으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좀 나서야 되는데. 예. <laughs> 보여줘요, 좀.
네.
유명한 노래 나와요.
이번에 자, 이번 노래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미의 가시나.
예. <laughs>
아!
박수만 치고 있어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예.
이거 도저히 못 보겠습니다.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노래를 평소에 아예 안 들어요?
아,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맞추는 사람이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 한 소, 그러니까 좀 한 소절이라 들어야 알 것 같은데. 저는 방금 거 맞출 수 있었는데 구멍이 빨라가지고.
네. 아, 네. 자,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선수들이 맞추는 걸 저희가 한번 더 기대해 볼게요. 지금 몇 대 몇이죠?
예.
삼 대 사.
아, 그러게요.
이번에 한 번만 치면 끝이네요.
그러게요. 한, 한 문제 더 뺏기면 끝나요, 지금.
와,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매치 포인트입니다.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노래 나와주세요.
여자 노래.
여자 노래. 숨을 들이켰어요.
유명한 여성분이에요. 여자 가수 굉장히 유명했고 그룹일 때 유명했고 또 더 유명하고 하여튼.
굉장히 그룹이에요. 예, 그리고 키가 좀 아담한 편이고 아주 그 메인 보컬, 보컬.
예. 어? 어?
아!
<laughs>
누가 빨랐죠? 누가 빨랐죠? 엣지?
예. <laughs>
태연의 아이.
아, 정답!
아, 예. 오랜만에 밥값 했, 했어요, 지금.
<laughs> 아, 드디어 했습니다. 아, 이번에 좀 아쉽네요. 지금 거의 비슷하게 따라왔는데.
그 마지막 노래까지 간 거네요. 이 노래 진짜 이거는 바로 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모를 수가 없는 노래야.
이게, 이게 근데 좀 너무 주정반칙 하시면 안 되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방역부터!
예.
자, 이거, 자, 이거는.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나오면서 외치는데 외치고 나와요. 알겠죠? 그래야 확실하게 외치고 나와요.
네. 자, 진짜 마지막 노래입니다. 이걸 모를 수가 없어요.
예.
자, 마지막 노래 나와주세요.
몬스터.
예.
마법의 성? 아닌데?
아, 안 돼. 틀렸어. 틀렸어. 이러면 턴 넘어가지 않나요?
네, 그렇죠. 네.
예.
이번에 이번 이번 턴 이번 턴 콩두 턴. 어, 야, 설마 엣지 여기서 문제? 예.
윤종신의 좋니.
예, <laughs> 정답이에요. 맞아요.
네, 정답.
맞아요. 예. <laughs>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콩두팀이 역전했습니다. 삼 대 사에서 두 문제를 맞추면서 자, 멋지게 역전했고 오 대 사로 승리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예, 노래 맞히기는 승리했어요.
박, 예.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롤 챔피언 춤 맞히기로 넘어가는데 여기서 콩두팀이 이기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이 대 영으로. 끝까지 가게 되면 이제 휴지 펜싱까지 가는 거고요. 예. 롤 챔피언 춤도 이거는 뭐 롤 프로게이머들이라서 다 알 것 같긴 한데 저도 잘 감이 안 와요.
네.
이게 어, 얼마나 어렵게 나올지.
그렇죠. 영상을 보면서 저희가 바로 맞춰보도록 하죠.
영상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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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오케이, 자, 정답.
어, 맞아요, 맞아요. 정답, 정답. 예. 어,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예, 저도 당황했어요.
어, 어떻게 이렇게 빨라요? 자, 두 번째 문제 준비되면 바로 틀어주세요.
확실히 이게 소리가 같이 겹치니까 그러면 그냥 빨리 나오는 쪽이 그쵸?
네. 어, 맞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를 그냥 이렇게 먼저 잡는 사람.
맞아요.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소리가 겹쳐서 어차피 일단 일단 잡지 말고요. 그렇다고.
네. 어? 어른, 어른.
<laughs> 아닌데요?
아닌데요? <laughs> 아니, 아닌데요?
네.
가렌 가렌 가렌.
예, 맞아요.
아, 정답!
아, 솔직히 근데 저 이런 거 저, 저도 처음 보긴 해요. 이거 좀 어려운데?
<laughs> 이걸 보고 어떻게 가린이 떠오르는지.
와, 예.
네, 대단합니다. 자, 이제 다음 바로 준비된 문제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트위스트 페이트.
예, 맞아요. 아, 그렇죠.
이야, 또 full name으로. 네, 좋았고요.
<laughs> 이 대 일이에요, 지금.
네, 자, 네 번째 문제. 자, 바로 가죠.
뭐야? 뭐야, 지금 잡고 생각하는 거 뭐예요?
어?
예, 첫, 예.
뭐라도 하나 얘기해 볼까요, 그럼? 어, 뭐, 뭐.
삼, 일, 땡!
이.
아니, 들어가세요. 어렵나 봐. 예.
이 음악과 별로 상관없어요.
예. 예, 맞아요. 이 대 이예요. 갑자기 엣지 선수가 맹활약하고 있네요, 갑자기.
네, 노래부터 시작을 해서.
예. 예.
자, 그럼 다섯 번째 문제 현재 박빙인데요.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카시오페아?
아니에요.
아,
어?
샤코 샤코.
와, 정답.
정답!
어.
오, 국어!
어려워요, 근데 진짜 좀.
네, 쉽지가 않습니다.
예.
자, 이어서 현재 삼 대 이 상황이 콩두가 앞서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럼 여섯 번째 문제.
여기서 지면 이 대 영 끝나요, 몬스터 팀.
그렇죠.
예. 끝까지.
그럼 이제 다음 휴지 펜싱도 없어요.
예.
분발 부탁드릴게요. 자, 파이팅 해주시고 다음 문제 들어보죠.
예.
앨리스.
예. 아, 아니, 너무 잘해.
아,
이거 그냥 먼저 잡아요. 잡, 잡아야 돼.
마이크를 잡아야 돼요.
안 들려서 소리가 어차피 잘.
한 문제 남았죠? 사 대 이.
예, 아, 지금 사 대 이 너무 잘하는데요, 이거?
아니 무슨 우사인 볼트처럼 뛰어나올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자, 그럼 이제 마지막에 될 수 있는 일곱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어?
피들스틱.
와, 이거 뭐야?
아,
콩두팀이 승리했습니다. 예, 아, 그냥 너무 압살을 해서.
네, 그렇죠. One side 했어요.
예.
야, 이거 억제기 그냥 다 밀려버렸는데요 지금. 아니, 어, 페인이 어떤, 어, 어떤 곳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시크릿 선수.
한, 한 문제도 못 맞췄어.
아, 괜찮아요. 오늘 즐기는 무대예요. 이렇게 왜 울라 그래요?
<laughs>
괜찮죠 지금?
괜찮습니다.
아,
아, 예, 확실히 그래서 이게 원래 오늘 준비된 마지막 순서인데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거 네 마지막 문제, 문제였죠?
예.
그러네요. 좀 안타깝게 예, 코너가 더 있나 봤더니 벌써 이제 끝이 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뭐. 아, 엣지 선수가 너무 잘해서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이런 거 좀 봐주면서 할 수도 있는데.
아, 저는 승부욕이 되게 강한 사람이어가지고 예. <laughs> 거기다 이거 되게 비싼 거잖아요. 아, 여기서 포기하기 절대 주기 싫었어요.
아.
그러니까 팬분들한테 줄 수 있는 기회를 이긴 팀에서 가져가는 거니까 본인 손으로 드리고 싶다는 거죠. 그만큼. 예. 아, 이거는 뭐 워낙 좋은 마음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예.